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 시니어분들의 가계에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혹시 매달 나가는 건강보험료 때문에 고민 많으셨죠? 특히 요즘 같은 시대에 물가도 오르고 연금은 적은데 매달 나가는 고정비용들이 만만치 않습니다. 그 중에서도 건강보험료는 정말 부담스러운 항목 중 하나인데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걸 모르시면 정말 손해를 보시거든요. 바로 건강보험료 조정 신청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시니어분들이 본인이 실제로 내야 할 금액보다 더 많은 건강보험료를 내고 계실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이걸 돌려받거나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걸 아시나요? 칠월 일일부터 신청할 수 있는 이 제도를 놓치시면 여러분은 계속해서 억울하게 더 많은 돈을 내셔야 합니다. 특히 올해 소득이 작년보다 줄어드신 분들이라면 더욱 그렇습니다. 자영업을 하시던 분이 은퇴하셨거나 임대 수입이 줄어드셨거나 각종 부업 소득이 없어지신 분들 말입니다. 이런 분들은 반드시 오늘 말씀드릴 내용을 끝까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우선 건강보험료가 어떻게 계산되는지부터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매달 내는 건강보험료는 크게 세 가지를 기준으로 계산됩니다. 첫 번째는 소득입니다. 작년 한 해 동안 벌어들인 모든 소득을 기준으로 합니다. 연금소득, 사업소득, 임대소득, 이자소득 등등 모든 소득이 포함됩니다. 두 번째는 재산입니다. 부동산, 자동차, 예금, 주식 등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모든 재산이 계산에 들어갑니다. 세 번째는 전월세입니다. 만약 전세나 월세로 사시고 계시다면 이것도 건강보험료 계산에 반영됩니다. 이 세 가지를 종합해서 매달 내셔야 할 건강보험료가 결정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소득 부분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건강보험료는 이천이십사 년 소득을 기준으로 계산됩니다. 그런데 종합소득세 신고는 언제 하시죠? 매년 오월에 하시잖아요. 그러면 건강보험공단에서는 언제 이 정보를 받아서 건강보험료에 반영할까요? 보통 십일월부터입니다. 그러니까 일월부터 시월까지는 전전년도 소득을 기준으로 건강보험료를 내시고 십일월부터 다음해 시월까지는 전년도 소득을 기준으로 내시게 되는 겁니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나요? 만약 이천이십사 년에 소득이 많이 줄어드셨다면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시월까지는 이천이십삼 년에 높았던 소득을 기준으로 건강보험료를 내시고 계신 겁니다. 억울하죠? 바로 이런 억울한 상황을 해결해 드리기 위해 나온 제도가 있습니다. 바로 건강보험료 소득 조정 신청 제도라고 불리는 건데요. 이게 어떤 제도냐 하면 여러분의 실제 소득이 줄어들었을 때 그에 맞춰서 건강보험료도 함께 줄여주는 제도입니다. 단순하죠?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제가 상담했던 박영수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박영수 어르신은 이천이십이 년까지 작은 식당을 운영하셨는데 그때 연간 소득이 사천오백만 원 정도 되셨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이후 장사가 너무 어려워져서 이천이십삼 년 초에 가게를 정리하셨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소득은 천팔백만 원 정도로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거의 절반 이하로 떨어진 거죠. 문제는 박영수 어르신이 이천이십사 년 내내 사천오백만 원 소득에 해당하는 건강보험료를 계속 내고 계셨다는 겁니다. 한 달에 거의 사십만 원 가까이 나가고 있었어요. 연금과 적은 알바비로 생활하시는 분에게는 정말 큰 부담이었죠. 그런데 이 조정 신청을 하시고 나서 어떻게 됐을까요? 칠월부터 건강보험료가 한 달에 십오만 원 정도로 줄어들었습니다. 무려 이십오만 원이나 절약되신 거예요. 박영수 어르신 같은 경우가 바로 이 제도의 대표적인 혜택 사례입니다. 소득은 실제로 줄어들었는데 건강보험료는 예전 기준으로 내고 계시던 분들 말이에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분들이 이 신청을 하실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지역가입자분들은 대부분 신청이 가능합니다. 지역가입자라는 건 직장에서 건강보험을 가입하지 않고 개인적으로 건강보험료를 내시는 분들을 말합니다. 은퇴하신 분들, 자영업 하시는 분들, 전업주부분들이 여기에 해당하시죠. 그리고 올해부터는 직장가입자 중에서도 일부 분들이 신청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게 이천이십사 년부터 새로 바뀐 부분인데요. 직장가입자라고 해서 다 제외되는 게 아니라 직장에 다니시면서도 부업이나 다른 소득이 있으신 분들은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회사에 다니시면서 주말에 부동산 임대업을 하신다든지 투자 수익이나 배당금 소득이 있으신 분들 말입니다. 요즘 시니어분들 중에서도 이런 경우가 많으시잖아요. 신청 조건은 간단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소득이 이천이십삼 년 소득보다 십 퍼센트 이상 줄어들었으면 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소득도 이천이십사 년과 비슷하거나 더 적을 것으로 예상되시면 신청하실 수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소득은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에 바로 그 소득입니다. 사업소득, 임대소득, 이자소득, 배당소득 등이 모두 포함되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 이 제도는 절대로 자동으로 적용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건강보험공단에서 알아서 이분 소득 줄어드셨네요. 건강보험료 깎아드릴게요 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여러분이 직접 나서서 신청하셔야만 혜택을 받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제도가 있다는 것 자체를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손해를 보고 계신 거죠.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바로 언제 신청해야 하는지, 그리고 언제까지 신청해야 손해를 보지 않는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올해 이천이십오 년 건강보험료 조정 신청은 칠월 일일부터 시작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바로 팔월 십일일이라는 마법 같은 날짜입니다. 왜 팔월 십일일이 마법 같은 날짜냐고요? 팔월 십일일까지 신청하시면 칠월부터 소급해서 적용해 주거든요. 그런데 팔월 십이일 이후에 신청하시면 신청한 달의 다음 달부터만 적용됩니다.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 설명해 드릴게요. 이명자 할머니께서 팔월 오일에 신청하셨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칠월, 팔월, 구월, 시월 이렇게 사 개월 동안 줄어든 건강보험료를 적용받으실 수 있어요. 그런데 만약 이명자 할머니께서 팔월 십오일에 신청하셨다면 어떻게 될까요? 구월, 시월 이렇게 이 개월만 적용받으시게 됩니다. 똑같은 신청인데 단지 며칠 늦었다는 이유로 이 개월치 혜택을 놓치시게 되는 거예요. 실제로 계산해보면 이게 얼마나 큰 차이인지 알 수 있습니다. 만약 한 달에 이십만 원씩 건강보험료가 줄어든다면 팔월 십일일 전에 신청하신 분은 팔십만 원을 절약하시고 팔월 십이일 이후에 신청하신 분은 사십만 원만 절약하시게 됩니다. 무려 사십만 원 차이가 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강력히 권해드리는 건 칠월 일일부터 팔월 십일일 사이에 반드시 신청하시라는 겁니다. 특히 칠월 중에 신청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여기서 또 하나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이 조정 신청은 십일월까지만 유효합니다. 왜냐하면 십일월부터는 새로운 소득 기준으로 건강보험료가 자동으로 조정되거든요. 그러니까 칠월부터 시월까지 사 개월 동안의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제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간이 짧은 만큼 더욱 놓치시면 안 되는 거죠. 자, 그럼 실제로 어떻게 신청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신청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하는 방법, 직접 방문하는 방법, 우편으로 하는 방법이 있어요. 가장 편리한 건 온라인 신청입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나 모바일 앱에서 신청하실 수 있어요. 집에서 편안하게 하실 수 있어서 좋죠. 하지만 인터넷이 어려우신 분들은 가까운 국민건강보험공단 지사에 직접 방문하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도와드릴 거예요. 우편 신청도 가능한데 신청서를 작성해서 우편으로 보내시면 됩니다. 어떤 방법을 선택하시든 반드시 준비하셔야 할 서류가 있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사 년도 소득금액 증명원입니다. 이 소득금액 증명원은 세무서나 홈택스에서 발급받으실 수 있어요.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셨던 분들이라면 쉽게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예상 소득에 대한 자료도 준비하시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업을 정리하셨다면 사업자 등록 말소 확인서, 은퇴하셨다면 퇴직 관련 서류 같은 것들 말이에요.
신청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잘못된 정보로 신청하시면 나중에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정말 중요한 주의사항을 말씀드려야겠어요. 이 조정 신청이 무조건 좋은 것만은 아니거든요. 잘못 신청하시면 오히려 나중에 더 많은 돈을 내셔야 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 그런 일이 생기는지 실제 사례로 말씀드릴게요. 최정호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최정호 어르신은 이천이십삼 년에 부동산 임대 소득이 삼천만 원이었는데 이천이십사 년에는 임차인이 나가면서 임대 소득이 천오백만 원으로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올해 칠월에 조정 신청을 하셨습니다. 건강보험료가 한 달에 이십오만 원에서 십이만 원으로 줄어들어서 처음에는 정말 좋아하셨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새로운 임차인이 들어오면서 임대료를 올려 받게 되신 거예요. 결국 이천이십오 년 전체 소득이 이천팔백만 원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내년에 정산할 때 부족하게 낸 건강보험료를 모두 토해내셔야 합니다. 게다가 가산금까지 붙어서 오히려 더 많은 돈을 내게 되신 거죠. 이런 경우가 생기지 않으려면 이천이십오 년 소득 전망을 정확히 하셔야 합니다. 특히 이런 분들은 신청을 신중하게 고려하셔야 해요. 첫 번째, 하반기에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상반기에는 쉬시다가 하반기에 새로운 일을 시작하실 분들 말이에요. 두 번째, 부동산 매매를 계획하고 계신 분들입니다. 부동산을 팔면 양도소득이 생기잖아요. 이것도 소득에 포함되거든요. 세 번째, 주식이나 다른 투자 수익이 예상되시는 분들입니다. 요즘 시니어분들도 투자를 많이 하시는데 큰 수익이 날 것 같으시면 조정 신청을 조심하셔야 해요. 네 번째, 자녀분들로부터 증여를 받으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입니다. 증여받은 돈으로 이자 소득이 생기거나 다른 소득 활동을 하시게 되면 소득이 늘어날 수 있거든요. 반대로 이런 분들은 안심하고 신청하셔도 됩니다. 우선 완전히 은퇴하셔서 연금 외에는 다른 소득이 전혀 없으신 분들입니다. 연금 소득은 이미 정해져 있어서 갑자기 늘어날 일이 없으니까요. 그리고 사업을 완전히 정리하시고 더 이상 사업을 하실 계획이 없으신 분들도 안전합니다. 건강상의 이유로 경제활동을 중단하신 분들도 마찬가지로 안심하고 신청하실 수 있어요. 신청하실 때는 본인의 상황을 정확히 판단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확신이 서지 않으시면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직접 문의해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상담 전화번호는 일오칠칠 천 번입니다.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운영하고 있어요. 직접 본인의 상황을 설명하시고 신청해도 되는지, 얼마나 절약할 수 있는지 미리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알아두실 점은 이 조정 신청은 일 년에 한 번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한 번 신청하시면 취소하거나 다시 신청하기 어려우니까 신중하게 결정하셔야 해요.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팁을 하나 더 드릴게요. 신청하기 전에 본인의 이천이십오 년 소득금액 증명원을 미리 확인해 보세요. 생각보다 소득이 많이 나와 있거나 예상과 다른 항목이 포함되어 있을 수도 있거든요. 자, 그럼 이제 실제로 신청하는 과정을 단계별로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르신들께서 헷갈리지 않도록 차근차근 말씀드릴게요. 먼저 온라인으로 신청하는 방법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 접속하세요. 포털 사이트에서 국민건강보험공단이라고 검색하시면 바로 나옵니다. 두 번째 단계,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민원 신청이라는 메뉴를 찾으세요. 그 안에 보험료 조정 신청이라는 항목이 있을 겁니다. 세 번째 단계, 본인 인증을 해야 합니다. 공동인증서나 간편인증으로 로그인하시면 돼요. 요즘은 카카오톡이나 네이버로도 간편하게 인증할 수 있어요. 네 번째 단계, 신청서를 작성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천이십사 년도 소득금액을 정확히 입력하는 거예요. 소득금액 증명원을 미리 준비해 두시고 그대로 따라 적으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단계, 필요한 서류를 첨부합니다. 소득금액 증명원은 필수고요. 사업 폐업이나 은퇴 관련 서류가 있으시면 함께 첨부하세요. 온라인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방문 신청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강남순 할머니께서 실제로 방문 신청하신 과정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강남순 할머니는 컴퓨터를 잘 못 다루셔서 직접 건강보험공단 지사에 방문하셨어요. 먼저 준비물을 챙기셨습니다. 신분증, 이천이십사 년도 소득금액 증명원, 그리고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통장사본도 가져가셨어요. 건강보험공단 지사에 도착하셔서 번호표를 뽑고 기다리셨습니다. 요즘은 대부분 예약제로 운영하니까 미리 전화해서 예약하고 가시는 게 좋아요. 상담 직원분께서 정말 친절하게 설명해 주셨대요. 강남순 할머니의 경우 이천이십삼 년 임대소득이 이천사백만 원이었는데 이천이십사 년에는 천이백만 원으로 줄어들어서 조정 신청 대상이 맞다고 확인해 주셨어요. 신청서 작성도 직원분이 도와주셔서 어렵지 않게 끝낼 수 있었다고 하시더라고요. 현장에서 바로 접수까지 완료하고 집에 오셨어요. 우편 신청은 어떻게 하는지도 알려드릴게요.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서 신청서 양식을 다운로드 받으시거나 전화로 요청하시면 신청서를 우편으로 보내드립니다. 신청서를 작성하시고 필요한 서류를 함께 동봉해서 건강보험공단으로 보내시면 됩니다. 이때 등기 우편으로 보내시는 걸 추천드려요. 혹시 분실될 수도 있거든요. 어떤 방법을 선택하시든 신청 후에는 반드시 확인해 보세요. 보통 신청 후 이 주 정도 지나면 처리 결과를 알려줍니다. 온라인으로 신청하신 분들은 홈페이지에서 처리 현황을 확인하실 수 있고, 방문이나 우편으로 신청하신 분들은 전화나 문자로 결과를 알려드려요. 승인이 되면 다음 달 건강보험료부터 조정된 금액으로 나갑니다. 그리고 소급 적용되는 부분은 다음 달 고지서에서 차감되거나 환급으로 처리돼요. 만약 신청이 거부되면 그 이유도 자세히 알려줍니다. 서류가 부족하다거나 조건에 맞지 않는다거나 하는 구체적인 사유를 설명해 주거든요. 신청할 때 한 가지 더 주의하실 점은 가족 중에 건강보험료를 함께 내시는 분이 있다면 그분과 상의해서 신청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부부가 함께 지역가입자로 되어 있는 경우가 대표적이에요. 그리고 신청 후에 주소나 연락처가 변경되시면 반드시 건강보험공단에 알려주세요. 중요한 안내사항을 놓치실 수 있거든요. 여러분, 지금까지 건강보험료 조정 신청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렸는데요. 이 제도는 정말 좋은 제도지만 조건을 잘못 판단하시면 오히려 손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무작정 신청하시지 마시고 본인의 상황을 정확히 파악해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올해 하반기에 큰 수입이 예상되시는 분들은 정말 신중하게 판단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이런 제도들은 국가에서 국민들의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 만든 것들입니다. 조건에 맞으시면 당당하게 신청하세요. 여러분의 권리니까요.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간단히 요약해 드릴게요. 건강보험료 조정 신청은 칠월 일일부터 팔월 십일일까지가 골든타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소득이 이천이십삼 년보다 십 퍼센트 이상 줄어드신 분들이 대상이고요. 신청하시면 칠월부터 시월까지 사 개월간 줄어든 소득에 맞는 건강보험료를 적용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만 이천이십오 년 소득이 크게 늘어날 예정이시라면 신청을 신중하게 고려하셔야 해요. 나중에 정산할 때 더 많은 돈을 내셔야 할 수도 있거든요. 신청은 온라인, 방문, 우편 중 편한 방법으로 하시면 되고 이천이십사 년도 소득금액 증명원을 반드시 준비하셔야 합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국민건강보험공단 일오칠칠 천 번으로 언제든지 문의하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 자금 꼼꼼히 챙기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정말 기쁘겠어요. 건강하시고 경제적으로도 여유로운 노후 생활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